네, 안녕하세요. 인천기술사학원이죠. 예, 학원 카페인데 합격수기 또 하나, 예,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 요거 있죠. 예, JJJ, 예, 윤 선생님이에요. 윤 선생님. 제가 그 강의 시간에 갈궜던, 예, 윤 선생님이신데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보니까 1년 7개월, 그러니까 이분이랑 같이 등록하신 분들은 1년이 안 돼서 합격하신 분과 1년이 너무 딱 돼서 합격하신 분, 그러니까 그 그룹이 있었어요. 예, 그래서 여기 밑에 보면은 우선은 여기 그 같이 공부하신 분이에요. 예, 그래서 이분이 가장 먼저 빨리 합격해서 나가시고, 그분은 1년이 안 됐죠, 합격하실 때. 예, 또 다른 분 딱 1년 됐을 때 합격하시고, 예, 본인만 늦게 합격한 거야. 그러니까 얼마나 같이 그 수강 신청하고 같이 했는데 얼마나 좀 힘들었겠어요. 마음이 불편했겠죠. 예. 그런데도 불구하고 합격을 해서, 예, 뭐 이제는 뭐 좋죠. 예, 그런데 조금 고집이 있으셨어. 그죠? 예, 그래서 한번 볼게요. 기술사 필요성이 느껴진대요. 그죠? 예, D 회사로 옮기셨죠. 예, 도전하게 됐고, 성격이 조금 FM이세요. FM. FM, 되게 FM이세요. 예, 근데 저는 이제 조금 넓게 공부하는 거를 조금 말씀을 드리는데, 궁금한 게 많어. 궁금한 게 너무 많아서, 예를 들어서 한 가지를 가르쳐 주면은 이 22줄에 돼 있잖아요. 문제가, 답안지가. 이 안에서 요거 하나가 이해가 안 되는 거야. 이해가 안 되면 이거를 몇 날 며칠, 뭐 그 다음 주에도 저한테 뭐 물어보고 그래가지고, 아, 이거를 왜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하세요? 그냥 전체적인 맥락을 보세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궁금한 걸 못 참으시는 성격이에요. 그래서 그거 빠지더라. 그거를 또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. 그거를. 그래서 여기 이제 있네요. 교수님 말 잘 듣고 열심히 성실히 포기. 아니, 뭐 당연한 말이, 뭐 어느 학원을 가든지 뭐 그 말은 당연한 말이고. 볼펜 100자로 쓰셔야 됩니다. <laughs> 제가 합격할 때 저는 26자로 썼거든요. 근데 와, 이 윤 선생님은 100자로 쓰셨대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우선은 여기 주변인들과 어울려 공부하세요. 그러니까 학원에 오시면 학원에 이제 본인이랑 좀 비슷한 부류 있을 거예요. 그 쪽지 시험 보면은 그 답안지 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본인과 비슷한 실력, 예, 찾으세요. 그래서 같이 공부하시면 됩니다. 와, 볼펜 봐, 볼펜. 무슨 러그버그 같아요. 러그버그. 와, 뭐 어마어마하시네요. 그죠? 예, 대단하십니다. 볼펜 백자로 썼는데 백자로인지는 셔보진 않았는데 좀 뭐 모질랄 수도 뭐 있겠죠. 그죠? 예, 그래서 아, 여기 뭐 합격 축하드립니다. 그래서 뭐 합격생들도 예, 다 저희 학원 다니신 분들이 막 댓글 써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어쨌든 늦게나마 예, 1년 7개월 걸리긴 했는데 근데 이거 발표하기 2주 전인가 저한테 오셨었어요. 그래가지고 뭐 상담받고 싶다고 그러면서 뭐 1교시에는 무엇을 틀려서 잘못 썼네, 또 무엇을 잘못 썼네, 뭐를 잘못했네, 요번 시험 망쳤네, 뭐 어쩌고저쩌고 막 그러셨어. 근데 고득점 나오셨어. 64점대 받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예. 그러니까 좀 실수해도 돼요. 어차피 뭐 80점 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공부하신 분들도 희망을 갖고 공부를 하시면 된다. 원장님 말씀, 예, 잘 들으래잖아요. 그죠? 예, 얇고 넓게 공부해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.